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인간은 두려움이 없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에는 인간 창조에 대한 말씀이 나오지요. 그런데 다른 피조물과 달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두려움과 연결해서 생각하면 인간을 두려움 없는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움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성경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것은 창세기 3장입니다. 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범죄한 직후지요. 그들은 동산에 거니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두려워하여 피하고 숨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죄로 인해서 인간의 마음속에 처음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두려움에 지는 사람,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 실제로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착각 속에서 걷기 훈련도 하고 명상, 또 마음 수양 같은 거 하죠. 그리고 한순간 자기가 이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착각일 뿐입니다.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죄가 그 근원인 두려움 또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존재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두려움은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내 의지, 내 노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을 때 인간은 또 누구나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가 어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든지 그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입니다. 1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피난처, 힘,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 피난처란 피할 곳, 즉 보호를 받아서 안식할 수 있는 것을 말하지요. 하나님은 큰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도우시는 분이시다, 이 말씀이에요. 이사야 31장 5절에 보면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여기 예루살렘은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를 말씀하는 거죠. 새는 둥지에 새끼를 노리는 짐승이 침입하면 날개를 막 치면서 필사적으로 막아냅니다.
자기 목숨 살리기 위해서 날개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날개 펴고 날아갈 수 있지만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날개가 상할지언정 날아가지 않는 그것이 새란 말이죠. 근데 그 새와 같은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그 새와 같으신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그리고 지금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성경에는 보혜사, 하나님의 특성을 강조하면서 보혜사라고 말씀하죠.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2절 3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실제로 우리 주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예전에 일본 쓰나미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한순간에 그 항구를 넘고 주변 마을, 언덕, 산까지 다 집어삼키고 쑥대밭을 만들지 않습니까? 2004년에도 동남아시아 쓰나미가 일어나는데 그 쓰나미는 인도네시아 저 수마트라 섬에서 시작해서 시속 800km 속도로, 그리고 높이는 30m 높이의 파도로 주변 모든 섬들을 다 휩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파가 1600km 떨어진 저 인도 남부에까지 이어졌다고 그러죠. 우리가 그런 현장을 보면 뉴스로만 봐도 무시무시한데 여러분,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공포는 어땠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겪는 두려움이라는 게 다 그런 특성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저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쓰나미는 아니지만 지금 나를 두렵게 하는 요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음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물질, 또 불안한 미래, 전쟁의 위기, 인간관계, 예? 각자의 상황에서 체감하는 그런 두려움은 쓰나미를 맞닥뜨린 사람 못지않게 큰 거예요. 비가 길어지면 홍수가 날까 두려운 거, 그게 인간의 두려움이죠. 또 가물면 물 없어지게 될까봐, 마실 물 없어지게 될까봐 막 두렵고, 그만큼 인간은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이 종교개혁가인 루터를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성경을 참 사랑했던 사람인데 특별히 그가 사랑하고 암송했던 말씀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로마서 1장 17절. 여러분 한번 새벽 시간이지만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그렇게 사랑하고 마음속에 새기면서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군데 특별히 사랑하고 암송했던 말씀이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는 시편 46편입니다. 루터는 종교개혁하면서 수많은 대적들로부터 여러 위험들을, 살해의 위험, 또 고통의 위험들 많이 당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46편 말씀을 늘 암송하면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그를 축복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마침내 종교개혁의 선구자가 되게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가 만들어 불렀던 찬송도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찬송 아니겠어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종교개혁 주일이면 매번 부르는 찬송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두려움이 밀려올 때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시편 46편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보호자이심을 잘 믿고 그 강력한 힘으로 또 능력으로 나를 반드시 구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 가지고 여러분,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하고 찬송을 막 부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중에 두려움을 다 이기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4절 5절 말씀 또 보세요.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로다.
여러분, 시내는 작은 물줄기예요. 그렇지만 그 곁에 심기워진 나무는 사시사철 푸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시편 1편에서도 고백한 그런 내용 아니겠어요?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급작스런 변화가 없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또 포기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큰 믿음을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말씀의 끝에 보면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로다 그랬는데, 여러분 새벽이면 여지없이 뭐가 떠올라요? 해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여기 시인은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떠오르는 해처럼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새벽에 떠오르는 해처럼 변함없이 날마다 우리를 비춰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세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은 때가 되면 떠오르는 해처럼 반드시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6절부터 9절 말씀 보십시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여러분, 세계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모든 현상들 속에서 그 세계를 움직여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봅니다. 지금 처처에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 전쟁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 멈추십니다. 왜요? 전쟁도 결국은 하나님께 다 속한 것이기 때문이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활을 꺾고 창을 꺾고 수레를 다 불살르실 거예요. 개인의 전쟁, 가정의 전쟁, 국가 간의 전쟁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북에서 김정은이 아무리 핵개발하고 요새 계속해서 미사일 시험 발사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 전쟁의 위협에도 여러분 걱정할 필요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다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나라예요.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는 자로서 깨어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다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10절 11절 말씀 보십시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네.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리치고 우리 다 죽게 됐다, 저기 애굽의 병거가 막 쫓아오지 않냐, 우리 앞에 이 홍해 앞 바다가 가로져 있는데 우리 여기 와가지고 불쌍하게 다 죽게 되지 않냐, 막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모세가 그 백성 향해서 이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응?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오늘 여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을 너희들이 눈으로 다 보게 될 거야. 응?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에게 여러분에게 혹시라도 마음속에 의심이 있어서 두려워하고 떨고 또 공포 속에서 살고 또 마음속에 내가 원하진 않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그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예? 두려워하지 말고 요동치 말라는 뜻이죠. 어떤 사건, 어떤 일을 당하든 난리법석 떨지 말고 가만히 평안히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들을 지켜보고 있으라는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나를 두렵게 만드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거예요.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면 두려움이 없어요. 걱정할 게 없어요. 염려할 게 없어요. 가만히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것만 지켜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기쁨이 넘치죠. 우리 가운데 평강이 넘치고 평안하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마지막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여호와 어떤 여호와냐? 만군의 여호와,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강력한 힘을 가지신 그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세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세요. 죽음의 권세도 이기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보혜사 성령으로 들어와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깨닫는 사람은 여러분 어떤 문제든 하나님의 방법대로 다 풀어갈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깨달음 주시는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대체 뭐가 두렵겠어요? 그러므로 <clears throat> 오늘도 나와 내 능력, 내 환경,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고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려움을 다 제거하시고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 되게 하실 줄로.